한다.
안녕하세요.
나 끝났어.
세이브입니다. 네, 오늘은 테런을 찍어볼 건데요. 네, 테런이 얼마나 재밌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야야.
네, 그렇게 재밌는 건 아니거든요. 하지만요, 진심으로 재밌어요. 맞다고요? 이게 진심으로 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세이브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이브입니다. 우와, 받았었냐?
왜? 응, 뽑혔어. 상점 들어가봐.
18시간?
응, 상점 들어가봐.
어디에서?
상점 들어가봐. 응. 공격형 보호 세트.
헐.
방어형 보호 세트를, 방어형도 좋아.
잠시만요. 아, 네, 영상을 찍을 건데요.
아니비스 끝났지?
그럴걸? 이제 영상을 찍는 걸 시작해볼게요.
어, 끝났어.
얘요?
응, 한일리스. 한일리스.
이게 저 커플이고요.
나 한일린스.
이게
산을,
네,
렌샤. 렌샤라.
지부를 해볼 건데요.
신, 렌.
사스가 또 재밌는 거여서요. 꼭 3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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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보고 해야 달라요. 저그에서 아 뭐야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서든을 찍어가지고요. 예전에 서든 찍어서 성탄 라플 있죠? 그걸 찍었는데 오늘은 테런을 찍을 거예요.
제가 예전 로사를 찍었지만,
예전에도 로사를 찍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테너를 앞으로 안 가자. 다 뒤로 빠져야 돼. 내가 이럴 수가 없었어. 어떡해. 빨리 말똥이를 잡아봐야 돼. 내가 쟤한테 털릴 순 없어. 으아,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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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저 못해요. 그러니까 양해요. 아, 징봉. 착지 이렇게 해줘야 된대. 이렇게 해줘야 돼. 고수라고 해요, 애들이. 영상이 끊길 수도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만약에 이게 끊어지면 저도 영상을 안 찍는 겁니다. 전승우, 쥐승호는 저의 친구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재승호입니다.
네.
지승호.
네, 여기 카이캐리 있죠? 그님이에요. 이거 한 마리 더 친구 할게요. 지금 소곱창 있죠? 소곱창. 소곱창.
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요, 또 말펑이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퓨리 에삐는 여자니까요. 말봉이하고. 퓨리 에삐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Let's go go go. Move out, it's making photo. It's photo. 나 사람아, 사람아, 가엾은 나의 사람아. 저 몇 살이게요?
아홉
11살이에요.
동생 아이디라
뻥이고요. 11살은 아니고요. 저희 동생이 11살이고요. 이것은 저희 동생 아이디고요. 저는 18살이에요. 네, 갑니다. 이제 사수하러 가자. 사수하러. 사수하고 싶단 말이야. 사수하고 싶단 말이에요.
여기서 아니야.
우와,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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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통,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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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저랑 뜨실 분은 대마라고 쳐주세요. 이거 대마. 알겠죠? 오, 뒤집어버렸네.
미션이 완료되었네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